Malam ini sekali lagi saya berada di hadapan saudara-saudari sekalian untuk memaklumkan situasi semasa ancaman wabak COVID-19 yang telah pun menimbulkan kebimbangan bukan sahaja di Malaysia malahan di seluruh dunia. 안녕하세요. 탐구 말레이시아의 브라이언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안 좋은 건으로 찾아뵈었습니다. 아, 우려했던 것이 현실화 되었는데요. 말레이시아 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적극적인 방어를 선택했고, 그에 따라서 3월 16일 오후 10시에 총리가 대응책을 선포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3월 18일부터 31일까지 일단은 한시적으로 다섯 개 항목에 대한 조치를 취할 예정인데요. 첫째로 종교 행사를 포함한 모든 모임이 금지되고 둘째로 국내 이동이 제한됩니다. 셋째로 출입국 제한이 되고 넷째 교육기관 폐쇄, 다섯째 공공기관 및 사업장 폐쇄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요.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이런 강력한 조치를 취한 배경은 금일까지 총 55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그 추세가 통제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각각 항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종교, 사회, 체육, 문화적인 모임을 금지한다입니다. 그냥 사람이 모이는 것 자체를 금지해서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겠다는 겁니다. 사회 체육 분화적인 행사를 금지하는 것은 일반적인 대응으로 판단되지만 무슨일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모스크에서의 예배도 금지한다 했을 때 사태가 매우 급박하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물론, 모스크 예배의 행태가 바이러스 전파에 매우 좋은 조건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둘째로, 국내에서 이동을 제한하고 해외에서 입국한 사람은 자가 격리를 해야 한다입니다. 이두 번째 조건의 경우 현재 어떤 방법으로 이동을 제한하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진 게 없습니다. 18일 이후에 정확한 정보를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출입국의 제한입니다. 외국인 관광객이나 방문객은 3월 18일부터 31일까지 입국할 수 없습니다. 넷째로, 교육기관의 폐쇄입니다. 유치원, 보육원, 기숙사, 국공립, 학교, 국제학교 등 모든 교육기관은 폐쇄됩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일단은 31일까지 교육기관을 폐쇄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째로, 필수 공공기관을 제외한 나머지 정부기관을 폐쇄, 민간사업장 폐쇄입니다. 여기서 필수 공공기관이라면 전기, 통신, 우편, 연료, 가스, 방송, 은행, 약국, 소방, 공항, 위생, 식품 공급 등을 의미합니다. 기본적인 사회 서비스와 식료품, 의약품의 공급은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그 사기업체의 강제 휴무, 이것은 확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17일까지 기업별로 별도 공지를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사상 초유의 사태지만 의료와 식료품 공급은 가능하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모두 힘든 시기를 이겨내야 할것 같습니다. 모두 힘내시고요. 빨리 날 좋은 봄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